오늘 만나볼 게임은 PC로 나와서 히트를 쳤던 천애명월도가 모바일로 나온다고 합니다. 현재 사전 예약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close beta까지 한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CBT 사전 다운로드 3월 4일부터 5일까지, CBT 일정은 3월 6일 12시부터 3월 14일 12시까지라고 하네요. 참여 방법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이럴 경우는 대부분 CBT 소식을 모르는 사람 빼고는 대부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선착순 모집인 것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당연하겠지만 언디셈버나 다른 게임 했을 때처럼 열심히 캐릭터를 키운 다음에 육성법이나 가이드 정보 영상을 만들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PC판 때 꽤 많은 유저들한테 평가가 좋았던 게임이었던 만큼 이번 모바일 버전도 좋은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올해는 진짜 게임이 풍년이네요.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행복한 한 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